그날 진짜 아무 생각 없이 남친 폰에서 연락처를 찾고 있었어요. 근데 딱 2년 전에 새로 들어온 어린 경리 번호가 보이더라고요. 원래부터 그 여자 이상하게 촉이 계속 걸렸어요. 회식만 했다 하면 싸우고 뭔가 있다는 느낌이 자꾸 드는 거예요. 그래서 술김에 한 번 더 봤는데 차단 표시가 떠 있더라고요. 아니, 업무상 거래처 전화도 경리폰으로 오고 통화도 필수인데 직원을 차단해놓고도 모른다는 게 말이 돼요? 게다가 그 이후로는 통화 기록도 싹 없었어요. 차단은 돼 있는데 기록은 없고 전 그 순간부터 머리가 새하얘졌어요. 남친은
그건 잘못 눌렀던 거야.
면서 억울하대요. 근데요, 차단이면 전화 오다가도 막히고 업무 중에 바로 티나잖아요. 근데 왜 계속 몰랐대요? 이게 말이 돼요? 그러다 며칠 전 남친 생일이었어요. 회사에서 기프트콘으로 챙기던 곳인데 이번엔 조용하길래 물었죠. 그랬더니 남친이 하는 말.
그 경리가 선물 보냈는데 내가 의심할까봐 말 안 했어. 카톡은 지웠어.
여기서 끝이 아니에요. 경리가
이건 제 선물이에요, 크크.
이모티콘까지 붙여서 개인 선물을 하나 더 보냈더라고요. 알고 보니 남친이 먼저 그 경리 생일 때 케이크를 줬다네요. 근데 평소엔
걔 나이도 잘 몰라.
이랬거든요. 생일은 어떻게 알고 챙겨요? 저는 너무 답답해서 경리에게 직접 연락했어요. 남친이 카톡을 지웠는데 이유가 궁금하다. 근데 돌아온 답장은
두 분 일은 알아서 하세요.
완전 당당하더라고요. 그리고 남친은요, 저한테 화난 게 아니라 그 경리한테 면서 쩔쩔매요.
너무 미안하다.
저는 선물 가지고 난리치는 여자가 되어버렸고요. 결국 남친은 헤어지자 통보하고 저를 차단했어요. 근데 전 아직도 그 생각이 지워지질 않아요. 내가 오버한 걸까? 왜 굳이 숨기고 지우고 거짓말해서 날 이렇게 만들었을까? 여러분이라면 이 상황에서 믿을 수 있어요?